안녕하세요. 경남누수탐지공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누수 현장은 창원 합포구 완월동의 주택 누수 현장입니다. 동영상을 보시면 별침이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형님 먼저 가서 잠가 보이소.
계량기로 온수배관 누수인지 급수배관 누수인지를 확인하였는데 여기 창원 완월동 주택에는 온수배관에서 누수가 발생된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고객님에게 온수배관에 누수가 발생한 사항을 설명드리고 온수배관으로 누수탐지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차량에는 누수탐지를 위한 모든 장비가 세팅이 되어 있어 주택의 수도 배관에 바로 연결만 하면 청음탐지와 가스탐지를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 세팅된 공압과 가스를 동시에 주택의 온수 배관으로 주입하여 탐지를 진행합니다. 압력을 주입하여 집안 곳곳을 탐지한 결과 찾은 누수 부위는 싱크대에서 화장실로 가는 거실 바닥이었습니다.
이거 보이시면은 또 쇠지가 있어요. 이거 너무 사진을 쇠지가 있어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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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있어요.
예, 여기 있죠.
네.
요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요걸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잘라서 갖고 수리해놨지.
네. 나 찍어놔라고.
그래.
이거,
손상된 온수 수도 배관을 잘라내고 부분 교체를 합니다.
그대로 수 있어요.
잠깐만 쉬시죠. 궁금하지?
예. 나 이렇게 깊은 줄.
나하고 같이 일하러 다닐 생각 있습니까?
아, 이거 내가 할 게 뭐 있는데, 얘.
손재주 좋대.
근데,
뭐, 마음대로 뭐, 소리.
나 이거 하면 잘 것 같다. <laughs>
그래, 내하고 같이 일하러 다니시다.
아, 내가 생각해 잘려가지고 갈 데도 없고 지금 큰일 났다.
잘 됐네.
아, 내가 잘려갖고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내가 구제를 해줄게. 백수 탈출 해줄게.
자, 보이소.
오늘 이거 다 하고 나면 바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안 되죠?
요게다가 시멘하고 나면 요다가 요걸 한 개 놔두고 갈 테니까 요건 밟지 마이소.
말라야 되니까. 네. 네.
알겠지?
네.
네. 자, 계량기 자세히 안 보이소? 휴대폰 좀 보이소? 이거 보면 이제 안 돌아가지?
네. 네, 1, 2, 4, 아침에 1, 2, 4, 4였는데.
아니, 이제 파란색 뭐라고?
네, 파란 네, 동글동글 돌아가고, 네.
아, 별점 주는 생각.
네.
이제 안 돌아간다 아닙니까?
네, 안 돌아가고.
일단 이제 누수 잡힌 거라.
네네.
네네. 끝!
그렇게 나옵니다.
이상으로 창원누수탐지 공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